자, 다시요.
아, 오랜만에 누가 거길 만지네.
아, 아, 아.
어우, 어우.
죄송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게 허리 라인이거든요.
우와. 그게요?
배꼽만 배꼽만 잡히는데. <laughs> 배꼽만 잡.
야, 오늘 오시는 분한테는 뭐 배우고 싶어?
지금 제가 복근을 이제 시작했잖아요.
아, 오늘 오시는 분이 복근의 황제야. 어, 어머. 어, 얼른 와, 얼른 와, 얼른 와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임지훈 트레이너.
네, 맞습니다.
체육관도 하시죠?
네, 맞습니다.
피티샵.
피티샵도, 네.
아, 피티샵도 하고 있고.
만능이시네.
만능이셔. 우리 지매니저.
아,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인사해요. 첫 느낌 어때요?
아, 되게 훈훈하셔가지고.
네, 정신 못 차리고 있어요. 네.
<laughs>
꿈이 바디 프로필 찍는 거래요.
아, 네네네네.
혹시 인스타 보니까 사진 찍는 거 있던데?
제가 이제 바디 프로필로 제가 촬영을 하고 있어가지고.
어? 오늘 봐서
여기네.
<laughs> 네.
오늘 잘하면 조금 찍어줄 수 있나?
네, 제가 좀 이따가.
아, 알겠습니다. 오늘 지매니저. <laughs> 자, 오늘 어, 복근 위주로 좀 갔으면 좋겠는데 우리 임지훈 선생님 어떻게 준비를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저는 원래 어플을 써서 사용을 이제 수업을 하긴 하는데,
음.
아이패드 처음
아이패드 갖고 다니는 사람 너무 역시 이게 머리가 좋은 사람은
회사를 조금씩 갖고 다니게.
이제 처음에 사이클을 먼저 탈 거예요.
와.
무웨이트 bicycle 먼저 타시고 크런치를 크로스바로 진행을 하실 거고요.
아니 이분은 왜 다 헐벗었어요? 너무 벗었다.
<laughs>
너무 열 태닝 하신 분.
네,
태닝
너무
여기까지만 오늘 진행하시면 돼요.
저 토크가 늘었네.
탔어.
우리 지매니저가 토크가 늘었어. 여기서 누워서 하면 되는 거예요?
네, 누워서 하시면 되시는데,
아, 자, 누워서 할 때 그냥 하면 안 되죠.
형 먼저.
땀 많이 나잖아요. 벗고 하는 게 훨씬 효과가 낫지 않아요?
아, 네.
아니 근데 이거 형 트레이닝 아니야? 저 트레이닝.
복부에 대해서 스트레칭을 먼저 안 하고 진행을 했었어요.
아,
아,
근데 이제, 네, 그쵸.
복부도 스트레칭이에요.
복부를 스트레칭을 해?
왜냐면 무조건 막 눌려주고 막 풀어주는 게 아니라 긴장을 하지 않도록 처음에 먼저 통긴장을 시켜주고.
응. 응. 아, 어,
음, 달래주는 건.
아, 그죠. 처음에 달래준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어, 달래줘, 어떻게?
아유, 혼자 잘 달랠 수 있어가지고.
<laughs>
아, 혼자, 아.
예.
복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야지 수축이 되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수축이 돼요.
예.
응.
그러면 이완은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죠.
응.
이때 허리는 어떻게 돼요?
아파요.
이렇게 하면요?
늘어나.
허리는 늘어나죠.
늘어나. 네.
그래서 허리랑 복부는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손을 쭉 들어서 그대로 앞쪽으로 쭉 골반을 밀 거예요.
응.
허리가 당기면서 몸을 뒤쪽으로 쭉 젖히면 복부, 상복부까지 쭉 늘어나는 거를 보실 수.
우와.
쭉 조시면
우와.
아, 이 자식이.
엎드리시고 쭉, 네네, 그냥 쭉 편안하게 엎드리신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엎드려요?
음.
지면을 밀 거예요. 위쪽으로 쭉. 그렇죠. 쭉 더 밀까요? 오, 배가 아프죠?
어, 배가 아픈데.
배가 왜 아플까요? 이완이 되니까. 자, 이
아.
음.
상태에서 다시 한번 쭉 앞쪽으로 엎드리시고 다시 한번 뒤로.
야, 나도 좀 하게 조금만 옆으로 가. 옆으로 가.
<laughs> 손으로 위쪽으로 쭉 미시면서 복부가 이렇게 쭉 늘어나게.
오. 늘어나, 늘어나.
오케이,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우와.
이렇게 쭉 늘어나시게 만들어주시고 다시 다운. 이렇게 해서 총 열 번을 수행을 해주시면 처음에 긴장이 조금 풀리실 거예요.
어, 열 번이야?
그 다음에는 저희가 이번에 누워야 되겠죠.
누워.
안 돼요.
수축을 해야 되니까. 네, 그렇죠.
어, 아.
아까 말씀하셨을 때 복부에 대해서 조금 더 커지고 볼륨감 있는 걸 되게 원하셨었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저희가 하복부터 처음에 진행을 할 거예요.
여기 협곡이 생기고 싶어.
아. 형이 그려줄게. 일로 와봐, 협곡.
<laughs> 아, 몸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자, 여기서 삼십 도까지 쭉 올라오셔서, 아, 천천히, 천천히. 다시 내려갔다. 삼십 도까지 천천히 쭉 정지, 정지, 정지.
우와. 으, 어, 어, 떨려, 떨려.
자, 여기서 아, 내려가시면 안 돼요. 내려가시면 안 돼요. 자, 여기서 자, 육십 도, 육십 도, 육십 도, 육십 도, 육십 도.
어, 떨려. 여. 어, 어.
오케이, 너무 올랐어요. 이거 구십 도예요, 구십 도. 구십 도. 천천히, 천천히.
야, 강, 강철부대 찍냐?
<laughs> 정지, 정지, 정지.
아.
십 도, 삼십 도, 자, 육십 도,
복부 힘이 싹 풀린다. <laughs> 다리, 다리로 이제 밀어내야 돼.
접, 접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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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접기.
그만.
와.
어, 힘이 너무 좋으시다.
와.
아, 아, 끝.
<laughs>
알이 커지고 싶습니다.
알, 지금 잡으시는 부분이 어디죠?
알? 어느 알이?
하부.
하부 같은 경우에 저희가 하복부 움직이실 수 있으세요?
하부면 경상도네.
뭐 엉덩이를 뭐 후방공사.
가슴은 수축, 이완 가능하시죠?
이상하게 움직이지 말고 하복부.
<laughs>
그러니까 그 이렇게 해서
네.
그래.
그러면 어디가 제일 아프세요?
하체.
하체가 아프죠? 저희는 하체를 쓸 게 아닌데 이 골반 자체를 뒤쪽으로 말아야 돼요.
응. 말아. 어, 말아야지.
아예. 아예.
이런 거 하던데? 이게 이게 스트레칭도 비슷해가지고 이걸 이렇게 하는 거 같더라고.
아, 정확, 정확하신 것 같네요.
이렇게 이렇게.
반복입니다.
아, 이게 되게 시원하던데?
무릎을 구부리실게요. 무릎을? 네. 여기를 더 구부리실게요.
응.
여기서 그대로 위쪽으로 쭉 올라가요. 자, 발을 일자로.
이렇게?
오케이. 자, 다시 up.
우와. 우와. 우와.
오케이. 자, 일곱.
우와.
오케이.
잠깐만.
형, 단단한데요?
니네가 내 양쪽으로 쌍으로 만져.
생각보다?
푹푹 찍, 찍지 마.
찌르지 마.
의자에 앉으셔서 진행하셔야 돼요. 쭉 수축. 근데 이렇게 하시다가 티비 보시면 안 되죠.
왜, 왜 안 돼?
티비 보시면서 하시다 보면 점점 점점 여기가 내려와서. 그러니까 웬만하면 그냥 소파 말고 그냥 의자 같은 데 그냥 앉으셔서
아. 응. 응.
너무 지그시 바라보는 거 아니에요?
바로 그대로 그냥 바로
바로 도망가 버리.
수축.
아, 여기서 하셔야죠.
자, 여기서 수축. 천천히 올릴 거예요. 천천히. 천천히 정지.
오케이, 다시 다운 천천히. 다시 up.
눈 감았다. <laughs>
자, 다시 up.
아, 오랜만에 누가 거길 만지네.
아, 아, 아.
어우, 어우.
죄송합니다.
금방.
이거 뱃살 빼는데도 효과가 있어요?
뱃살은 빼, 빼지는 게 아니에요. 뱃살은 식단으로 전반적인 체지방이 없어져야 돼요.
아, 진짜?
아, 진짜요?
가슴 근육이 커지고 싶으면 가슴 근육 어떻게 하죠?
먹어.
운동을 하면 가슴 근육이 커져요, 작아져요?
커져.
어깨는요?
커져.
복부는요? 커지죠. 커져서 복부의 알을 키우거나 복부 사이즈가 점점 점점 늘어나시길 원하시면 복부를 하시면 돼요. 코어가 잡혀져 있어야지. 허리가 얇으신 분들은 코어가 덜 잡혀져 있을 확률이 더 높아요. 근데 저는
어, 본인 코어를 한번 봅시다.
네, 저는 이렇게 돼 있는데 저는 여기가 조금 얇아요.
우와. 우와. 어.
그래서 이 상태가 저는 이렇게 잡아 벗어야 되나요?
네, 벗으세요. 너무 더워요, 지금. 와.
보시면 이게 저 같은 경우는 이게 허리 라인이거든요.
우와.
전반적인.
그게요?
배꼽만, 배꼽만 잡히는데? <laughs> 배꼽만 잡...
하나, 둘, 셋. 후!
배꼽 없어졌는데?
<laughs> 배꼽 인사! 아! 아! 제 Instagram을 봤을 때 늘 안경 낀 모습이 있었잖아요.
아, 네.
네, 내 안경 한번 껴봐요. 어, 귀엽다. 우리는 커플로. 커플. 아, 이 안경 문글라스예요. <laughs> 아, 업체 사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문글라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laughs> 처음에는 다리를 위아래로 올릴 거예요. 위아래. 자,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자, 이번에는 사이클을 탈 거예요. 사이클을 탈 건데 이렇게 하면 복부가 안 움직이거든요.
네.
몸 자체를 뒤쪽으로 누워주시고 하나, 다운.
그냥
그렇죠. 자, 둘, 다운.
끙끙댄다, 끙끙대.
자, 셋, 다운. 자, 여섯. 오케이, 쭉 올라와 주셔야 돼요.
그렇지.
자, 쭉 up. 자, 라스트 하나만 더. 자, up. 잡고 쭉. 오케이, 스탑. 자, 다리 상태에서 살짝 올려주시고 올려주시고 같이 할 거잖아요. 같이 할 거예요. 자, 하나. 오케이, 자, 둘. 완전히 벌려서. 자, 하나, 둘. 자, 하나. 오케이, 둘. 자, 얘 지면에서 떨어지면 안 돼요. 셋.
떨어지지 마요. 시작.
자, 셋.
하나,
쭉. 자, 넷.
둘.
쭉. 자, 다섯.
떨어지면 슥 공격 들어갈 거야. 똥, 똥침 공격.
쭉. 넓게, 넓게, 넓게. 좁게 하면 돼.
넓게.
오케이, 자, 쭉.
야!
어.
너무 배꼽.
자, 라스트. 잡고 쭉.
공격.
오케이, 뒤로 누우시고, 누우시고. 여기서 그대로 저 쭉 밀 거예요.
잠깐만. 니네 되게 묘한 기류가 흐른다. 왜 손을 자꾸 대지? 왜 터치를 하지?
아,
같이, 같이 가기로 했거든.
빨리 해봐요.
아. <laughs> 그대로 밀 거예요. 제 손. 밀어볼까요? 자, 여기서 시작. 자, up. 하나, 다운. 자, 어, 내려오면 안 돼요. 자, 여기서 시작. Up.
어, 너무 내려가서.
아, 잠깐만요.
오케이. 야, 잘했어. 복부가 너무 좋아 지금. 자, 해봐. 복부 빨리. 자, 쉬지 말고 빨리 해.
오케이, 몸을 더 말아야 돼요. 자, 오케이.
말아. 왜 못 말아?
말면 큰일 날 것 같아요.
<laughs> 말아야지.
이렇게 해가지고 한 세트를 진행을 해주시면,
이게 한
우와.
네, 그렇죠.
세트예요, 이게?
이거를 세 개, 세 가지를 같이 하는 거예요. 쭉.
어, 근데 여기까지
오케이.
자, 카메라. 자, 카메라에
표정이 안 돼.
오. 바지 살짝만 내려, 내려주실 수 있을까요?
내리는 거 내가 정말. 자, 내려 이렇게.
오케이, 저 한번 봐주시고.
자, 어떻게 지금부터 그러면 샤워를 해야 되는데. 네. 오늘은 운동을 누가 했지?
저는 안 한 것 같습니다.
저, 저도 안 해가지고.
땀이 안 났어요.
아.
어, 그럼 다시 한번 하시.